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천육백 미터 질주를 시작합니다. 열 마리의 국산 오 등급 경주마들의 질주입니다. 일 번 플라잉 더 칸 게이트 이탈이 다소 늦었습니다. 이 번 금화브리스크와 구 번 서부 이글, 그리고 삼 번 블랙에쿠스와 사 번 토함산 타이거가 뒤쪽에 위치해 있고, 가장 앞선에서 경주를 이끄는 말은 육 번 성실천하입니다. 유광희 기수와 함께 성실천하가 초반 이끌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육 번 성실천하 뒤를 따라서 팔 번 블랙스피드, 안쪽에 오 번 오버더 트리플과 바깥쪽으로 칠 번 하이레전드, 십 번 닥터시티까지, 그 뒤를 사 번 토함산 타이거, 그리고 삼 번 블랙에쿠스, 바깥쪽에 이 번 금화브리스크, 구 번 서부이글, 가장 뒤쪽에 일 번 플라잉 더 칸이 위치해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다 지나서 첫 번째 코너로 접어들었습니다. 곡선주로에서 안쪽에는 육 번 성실천하, 그리고 바깥쪽에는 팔 번 블랙스피드, 안쪽을 파고들기 노리고 있는 오 번 오버더 트리플과 사 번 토함산 타이거 이 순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. 여전히 육 번 성실천하 그리고 팔 번 블랙스피드 두 마리가 함께 앞선 채 선두로 이끌고 있고, 사 번 토함산 타이거가 김혜선 기수와 그 뒤를 따릅니다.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육 번 성실천하 유광희 기수, 팔 번 블랙스피드 박재희 기수, 사 번 토함산 타이거 김혜선 기수, 그 뒤를 오 번 오버더 트리플이 다나카 기수와 따라갑니다. 이제 직선주로, 직선주로에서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살짝 바깥쪽에서 앞서 있는 팔 번 블랙스피드 박재희 기수, 안쪽에는 육 번 성실천하 유광희 기수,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린 사 번 토함산 타이거와 김혜선 기수입니다. 세 마리가 함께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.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. 바깥쪽 사 번 토함산 타이거, 안쪽에 팔 번 블랙스피드 김혜선 기수, 박재희 기수, 그리고 토함산 타이거가 살짝 앞서기 시작합니다. 단독 선두로 더욱더 속도를 올리는 사 번 토함산 타이거, 김혜선 기수와 사 번 토함산 타이거 그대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이어서 팔 번 블랙스피드가 따라 들어왔고 일 번 플라잉 더칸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. 막판 바깥쪽에서 역전극을 보여줬습니다. 토함산 타이거, 김혜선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공식 경주 다섯 번째 경주에서 두 번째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사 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. 토함산 타이거가 김혜선 기수와 결승선 가장 빠르게 통과하면서 우승, 이어서 박재희 기수와 함께 뛴 팔 번 블랙스피드, 그리고 이현종 기수와 뛴 일 번 플라잉 더칸이 세 번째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